굿모닝 삼육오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오바댜는 남유다가 당하는 고난을 오히려 즐거워하며 기뻐했던 에서의 후손, 즉 에돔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바댜는 비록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전하고 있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에서의 후손들인 에돔은 형제 나라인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보며 안타깝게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바벨론 제국과 동맹을 맺어 자신들이 이득을 챙기고 형제의 고통을 조롱했습니다. 그 때문에 에돔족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 장으로 쓰여진 오바댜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백이십이 일 오바댜 일 장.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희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아니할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를 남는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예수님과 헤롯 때까지 이어집니다. 야곱의 후손들인 이스라엘과 에서의 후손들인 에돔족과의 역사는 예수님 시대까지 이어집니다. 에돔족은 야곱의 장자 에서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에돔 땅을 지나면서 갈등을 겪게 됩니다. 에돔의 왕이 길을 내어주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을 우회하여 가야만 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전쟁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길을 우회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에돔족은 형제의 나라이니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왕정시대 때에는 이스라엘과 에돔은 계속해서 충돌했습니다. 다윗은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했고 에돔은 이스라엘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솔로몬 왕 때에는 에돔 사람 하닷이 반역을 일으켰지만 실패합니다. 그 이후에도 이스라엘과 에돔은 크고 작은 충돌과 전쟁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형제지간이 아니라 원수지간이 된 것입니다. 결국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 제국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할 때 에돔은 남유다를 침략하는 바벨론 제국을 도와주었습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에돔이 어떻게 바벨론을 도왔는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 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내가 형제의 날 곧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아멘. 이 일 때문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이 에돔의 멸망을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결국 중간사 때 로마로부터 왕의 자리를 얻어낸 에돔족의 헤롯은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출생할 때 유다를 통치했던 대헤롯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유아살해 명령까지 내렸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때에는 빌라도 총독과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가 친구가 되어서 서로, 서로 힘을 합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과 에돔 족속의 인연은 길고 질겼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 오바다 선지자를 통해 에돔이 멸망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오바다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으로 남유다에서 흔히 사용되는 이 이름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오바다라는 인물의 이름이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면 아합 왕 때 백 명의 선지자를 숨겨주고 먹을 것을 주었던 사람의 이름이 바로 오바다였습니다. 근데 본서 오바댜를 쓴 오바다 선지자에 대해서는 이 글이 오바다에게 주어진 계시라라는 것 외에는 알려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바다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에돔의 멸망의 가장 큰 이유는 형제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돕지 않고 오히려 바벨론과 동맹을 맺어 도운 죄였습니다. 에돔족은 바벨론과 함께 이스라엘을 약탈했고 또 도망가는 남유다 백성들을 가로막고 남은 자들을 바벨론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에돔이 심판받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에돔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돔족은 세일산에 거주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돔족을 높은 곳에 사는 자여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세일산은 가파르고 험한 산으로 동굴 등의 피난처들이 많이 있었던 천의 요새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특히 에돔의 수도 페트라는 그 입구가 절벽 사이에 난 좁은 곳으로 외적의 침입을 쉽게 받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에돔인들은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라며 교만했을 것입니다.
또한 에돔족이 살고 있던 곳은 국제무역의 요충지로 에돔을 횡단하는, 횡단하는 왕의 대로가 있어서 고대 상권의 중심지였고, 그로 인해 에돔은 매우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그 때문에 그들은 어느 민족보다도 교만하기 이를 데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결국 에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어집니다. 지금도 요르단에 가면은 에돔의 수도였던 페트라를 여행하게 되는데 참으로 놀랍고 신비로운 고대 도시라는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 장으로 기록된 오바댜서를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에게 멸망을 선고하신 이유는 그들이 칼을 들고 형제를 쫓았기 때문입니다. 에돔은 바위 틈 요새에 거하면서 그 중심에 교만이 가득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에돔은 형제의 나라인 남유다가 위기에 처하자 형제를 돕기는커녕 오히려 형제에게 더 큰 어려움에 처하도록 적에게 정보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고 이에 협조하기까, 협조하기까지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족의 멸절까지 언급하실 정도로 에돔의 죄는 심각했습니다. 이웃의 아픔을 방치하는 방관자이며 형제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핍박자였던 에돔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형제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화평을 만들지 못해서 자초했던 결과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웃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여기며 우는 자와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웃의 재난과 실패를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를 죽여 이웃을 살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